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성령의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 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칠 절에서 팔 절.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많은 무리가 여러 지역에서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과 치유의 소식을 듣고 몰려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무엇을 들어야 할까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예수님 하신 일들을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말씀 읽고 듣고 묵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시작됩니다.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나오는 자는 반드시 생명을 얻습니다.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예수님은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아픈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듭니다. 사람은 배부르고 등 따뜻하고 이 정도면 됐지 할 때에는 예수님께 잘 나오지 않습니다. 자존심이 펄펄 살아있어서 못 나옵니다. 그래서 인생에서 환난이 복입니다. 환난을 통해 내가 아무것도 아님을 알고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 환난을 통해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심을 알고 그 예수님을 만나게 되니 복입니다. 저희 친정아버지가 예전에 너희나 예수 믿어라. 나는 예수 없어도 잘 산다고 하셨던 분이십니다. 그런데 사업 부도나고 재산 잃고 그로 인해서 뇌경색 오면서 예수 믿게 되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재산 잃고 건강은 잃었지만 천국을 얻으셨습니다. 천국을 가진 자가 가장 복 있는 사람입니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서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귀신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고 떠듭니다. 예수님은 그런 귀신에게 잠잠하라고 경고하십니다. 귀신의 말은 지식의 고백일 뿐 사랑과 순종에서 나오는 고백이 아닙니다. 귀신의 말은 죽은 말입니다. 생명과 연결된 말이 아닙니다. 아는 것을 말하는 것뿐입니다. 예수님과 관계성이 전혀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진심의 고백을 듣기 원하십니다. 마음의 중심에서 나오는 주님, 당신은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듣기 원하십니다. 지식적인 나열은 자기 자랑일 뿐입니다. 그것이 비록 말씀이어도 자기 자랑일 뿐입니다.
여기에는 생명력이 없습니다. 내가 주님을 알고 주님이 나를 알기에 마음에서 나오는 고백이 진짜입니다. 거기에서 생명의 향기가 품어져 나오고 그곳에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부르신 자들은 예수님이 원해서 부르신 자들입니다. 그래서 나를 부르신 그 자리도 예수님이 원하셔서 세우신 자리임을 기억하시고 자부심을 가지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제자 훈련의 첫 번째는 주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사역이 먼저가 아니라 예수님과의 관계가 먼저입니다. 주님이 뭘 좋아하시는지, 주님의 취향이 무엇인지, 뭘 싫어하시는지 서로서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제자 훈련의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입을 열어서 하나님 나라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그분의 나라를 이루고 싶어 하십니다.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제자 훈련의 세 번째는 귀신 쫓는 권능을 입히시고 권능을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죄로 깨진 세상은 날마다 영적 전쟁터입니다. 그래서 이 전, 전쟁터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권능을 입히셨습니다. 사역을 방해하는 파리떼를 잡으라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훈련을 성도는 계속해야 합니다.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나인 시몬이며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예, 베드로, 야고보, 요한, 안드레, 빌립은 어부 출신입니다. 제자들 중에는 다혈질의 분노 조절이 어려운 분도 계시고요. 백성의 피를 빨아먹는 세리도 계셨습니다. 친로마파, 반로마파 서로 정치 노선이 다른 분들, 또 의심 많은 분도 계셨고 심지어 예수님을 배신하고 팔아먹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이들을 제자 삼아 주시고 권능을 주셨습니다. 능력 있고 잘나서 제자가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완벽한 사람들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자신이 부족하다고 생각되어도 예수님이 부르실 때 아멘 하며 응답하는 자가 주님의 제자가 됩니다. 한번 적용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먼저 말씀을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됨을 알고 주님의 말씀을 매일 잘 듣고 계십니까? 귀신이 쓰는 죽은 말이 아니라 생명의 말, 살리는 말, 진심의 말을 쓰고 계십니까? 오늘도 아무것도 아닌 나를 부르셔서 제자로 삼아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는 자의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제 안에 믿음이 날로 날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도 평범한 저를 복음 전파의 도구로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소음과 혼란 속에서도 주님이 주신 사명, 사명 잘 감당하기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이 곳곳에 전해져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오기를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